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국 내막의 장미숙입니다. 백성은 음식을 하늘처럼 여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백성에게는 밥을 먹는 것이 중요한 일이라는 뜻이겠지요. 사람들이 밥조차 제대로 먹지 못한다면 일과 생활 등 모든 일이 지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인들이 그런 곤경에 처해 있습니다. 어떤 곤경일까요? 원래 아주 저렴했던 채소값이 갑자기 너무 많이 올라서 채소를 못 사 먹겠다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최근 몇 달 동안 중국에는 석탄값이 오르고 전기요금이 오르고 경유도 오르고 채소값도 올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임금은 오르지 않느냐고 말합니다. 사실 가격이 내린 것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돼지고기입니다. 작년 아프리카 돼지열병 때 돼지고기가 사치품이 되어 많은 사람이 모두 고기를 못 사 먹겠다는 말을 했는데요. 지금은 반대로 고기보다 채소가 더 비싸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고기보다 비싼 채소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채소값이 고기보다 터무니없이 비싸다. 올해 10월부터 중국의 채소값이 갑자기 폭등해 가격이 거의 두 배로 뛰었는데요. 가격이 폭등했다는 말은 조금도 과장되지 않습니다. 지난 10월 28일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중국 상무부 최신 발표 자료에 10월 22일까지 4주 동안 채소 도매가는 28% 상승해 최고치를 기록했는데 이것은 지난 2월 중국 설날 이후 최고 수준으로 베이징 신파디 시장에서 상추와 공심채가 한 근에 8위안인데 돼지고기도 한 근에 8에서 10.5위안이고 닭고기는 한 근에 7에서 12위안이라고 전했습니다. 정저우시 장 여사는 해외 중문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요즘 채소값이 너무 많이 올랐다. 상추, 작은 배추, 유채 등 채소가 원래 한 근에 1위안 정도에 팔렸는데 현재는 3위안 정도에 팔리고 있다. 가장 비싼 것은 시금치인데 한 근에 6위안대였던 것이 지금은 8에서 9위안으로 올랐고 느타리 버섯은 원래 한 근에 3위안 정도였는데 지금은 7에서 8위안이라고 했습니다. 상하이의 리 여사는 현재 시금치는 한 근에 7위안, 가지는 9위안, 노란색 배추는 10여 위안이나 합니다. 사철콩 같은 귀한 채소는 아예 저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녀는 또 예전에는 채소를 아무렇지도 않게 먹었지만 지금은 채소를 먹는 것도 계산하면서 먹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중국에는 비싼 채소에 비해 돼지고기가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길림성의 돼지고기는 한 근에 9위안, 갈비는 18위안이라고 하는데요. 사람들이 채소가 너무 비싸서 이제 가난한 사람들은 고기밖에 못 먹겠다 라고 말하는 것도 당연합니다. 현재 채소 상인들도 속수무책입니다. 정저우의 채소 상인 왕씨는 지금 채소 가격이 꽤 비싼 것 같아도 사실 돈을 많이 벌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시금치 매입 가격이 한 근에 12위안인데 판매가는 12위안, 여기에 채소의 손실과 자릿세를 더하면 전혀 돈을 벌 수가 없다. 게다가 채소가 비싸져 장을 보는 사람이 눈에 띄게 줄어 이틀 안에 채소를 팔지 못하면 버릴 수밖에 없고 그땐 손해를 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또 다른 채소 상인은 하루 매입 총액이 2,000에서 3,000위안이었는데 지금은 7,000에서 8,000위안입니다. 겨우 보름 만에 채소값이 이 지경까지 치솟았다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채소값 폭등의 여러 원인. 우선 채소값이 왜 전국에 걸쳐 갑자기 폭등하는 현상이 나타났는지, 그 배경은 무엇인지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난 9월부터 중국 북부의 허베이, 산동, 산시 등 주요 채소 생산 지역에 계속된 폭우와 홍수 피해가 이어졌는데요. 거기다 올해 한파가 빨라지면서 채소 생산량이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베이징 채소 도매시장인 신파디 시장의 통계부 유통부장은 올해 채소 침수가 보편화되면서 후반기 채소 공급이 불확실해졌고 요즘 기온이 계속 떨어지면서 채소값은 여전히 오름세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된다며 그는 시금치가 비싼 이유도 계속되는 비로 인해 산동성 랴오청시의 노지에서 재배한 시금치가 모두 비에 잠겼고 제때 다시 심지 못했다. 그런데 비닐하우스 시금치는 시간이 더 지나야 시장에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지금은 랴오닝성의 일부 하우스에만 의존하고 있어 공급량이 크게 줄었기 때문에 시금치 가격이 비싸졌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업계 관계자의 분석에 따르면 중국은 현재 보릿고개 시즌으로 여름 채소 시장이 기본적으로 끝났고 가을 겨울 채소 출시는 일부에 불과할 때다. 게다가 올해 10월에는 비가 너무 많이 내렸고 기온이 급격히 떨어져 주요 채소 산지의 채소가 성장이 늦어지고 또 일부 지역에서는 홍수로 인해 생산량이 크게 줄였기 때문에 가격 폭등을 초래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산둥성 더저우 위청시의 한 채소 상인은 채소밭에 물이 차서 채소 구매 차량이 밭까지 들어갈 수 없어 사람들이 물에 들어가 채소를 건져 올리고 직접 옮겨야 했다고 밝혔습니다.
랴오닝성 다롄의 한 농민은 올해 비가 너무 많이 왔고 채소밭이 자주 침수되었기 때문에 배추가 썩고 다른 채소도 별로 자라지 않아서 채소가 비싸졌다고 말했습니다. 산둥성 주안청 현의 저우 씨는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우리 지역의 채소는 모두 밭에서 죽었고 침수되고 남은 것이 거의 없다며 날씨가 너무 추워 일부 채소 농가는 채소를 추가로 재배하지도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채소 가격이 오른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올해 중국의 종자, 비료, 농약값이 오르면서 채소 재배 원가가 올랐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올해는 중국의 기름값도 많이 올랐는데요. 9월만 해도 휘발유 가격이 23.4%, 경유가 25.7% 상승해 채소 운송 비용 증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 북부지방의 채소가 매우 부족하여 남쪽에서 지원해야 하지만 최근에는 남부지방의 채소값도 많이 인상된 데다 남에서 북으로의 운송 비용도 매우 높아졌습니다. 또 전염병 통제와 같은 요인도 있어 채소값이 오른 것입니다. 중국의 독립경제학자 꽁샹리는 해외 중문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올해 채소 작황이 어려움에는 9월의 단전 사태도 관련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중국 북부의 채소는 주로 비닐하우스에서 재배되고 비닐하우스는 전기로 유지되는 데다 전력 소모가 크기 때문에 올해 중국의 대규모 전력난이 본격화되면서 채소 생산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한편 미국의 소리 Voice of America도 이 점을 확인했습니다. 이 보도에 따르면 올해 중국의 화학비료 가격은 이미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으며 중국의 석탄 등 에너지 가격 상승은 비닐하우스 운영 비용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연료 가격 상승으로 인한 비용은 서서히 소비자에게 전달되었을 것이고 그리하여 중국 전체 소비자 가격의 인플레이션을 상승시켰다고 전했습니다. 세 번째, 노동력 부족과 농경지 방치도 원인. 베이징 똥청 근경의 후 모 씨는 자유아시아 방송 RFA와 인터뷰에서 올해 기상 악화와 에너지 부족 외에도 농촌의 노동력과 농지에 대한 지속 가능한 정책 보호가 부족한 점도 올해 채소값 폭등의 원인이다. 농촌 인구는 고령화되고 노동력도 부족하다. 지금 농촌과 베이징 교외에는 5, 6년 이상 방치된 농경지와 하우스가 많은데도 채소를 재배하러 가는 사람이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또 지금은 무엇을 해도 힘든데 인플레이션까지 겹쳤으니 자신 스스로 가진 돈을 지킬 수만 있어도 다행이다 라고 했습니다. 지금 중국인들이 정말 힘듭니다. 중국 당국은 여전히 채소값 폭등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말하지만 중공은 언제나 말만 그럴듯하게 해왔지 지금까지 국민을 위해 실제로 문제를 해결해 준 적이 없습니다. 결국에는 중국 민중이 이 곤경을 직면해야 하고 중공의 무능력함 때문에 나타나는 문제를 스스로 감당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일부 평론가들은 중공이 오랫동안 상식 밖의 행동으로 중국 경제가 여러 차례 회복 불능의 상처를 입었기 때문에 현재 중국이 당면한 경제 성장 정체와 인플레이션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채소값 폭등이 중국의 소셜미디어 웨이보에서도 화제가 되었는데요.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는지 네티즌의 댓글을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네티즌은 요즘 채소값을 보고 좀 충격을 받은 듯합니다. 마트에 가서 채소를 사려고 했는데요. 한 바퀴 돌고 사과 몇 개만 사서 나왔어요. 살 수가 없겠더라고요. 시금치는 거의 12위안, 쑥갓도 7위안, 브로콜리도 7위안 정도인데요. 가장 싼 청경채도 5위안이나 돼요. 됐어, 안 먹고 말지 라고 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말했습니다. 고기가 싸면 고기를 먹고 채소가 싸면 채소를 먹는데 다 비싸면 속이 없는 만두만 뜯어먹을 수밖에 없죠. 물가가 뛰어도 월급은 오르지 않고 괜찮은 음식 한 상 차리려면 100위안이 넘는데 전보다 몇 배나 비싸니 정말 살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은 채소 가격 상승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채소가 농가에서 팔 땐 사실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여러 단계를 거쳐 마트나 시장까지 오면 비싸집니다. 채소의 산지 구매부터 운송까지 또 판매까지 모두 국유화인데 그럼 가격이 낮아야 정상입니다. 농민도 수입이 적고 소비자도 비싸게 사는데 그 인상된 돈은 모두 어디로 갔습니까? 이것은 기이하지 않습니까? 아니면 이 집단이 물가를 조작하고 있는 겁니까? 그러면서도 국민의 안녕과 행복감을 말합니까? 어떤 사람은 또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재작년에 사과 폭등, 작년에는 돼지고기 폭등, 올해는 채소 폭등, 모두 다 이유가 있는데 그런데도 월급이 오르지 않는 이유는 뭡니까? 중공은 먹고 살만한 사회를 실현하고 국민들이 행복한 삶을 살게 하겠다고 계속 말하고 있지만 올해 9월부터 석탄과 전기 부족 사태가 불거졌고 휘발유와 경유까지 올랐는데 이제는 가장 흔한 채소조차 너무 비싸졌습니다. 아주 많은 사람들이 모두 채소를 못 사먹겠다고 하고 그러면서도 월급은 왜 오르지 않는지 묻고 있는데요. 이 질문은 아주 현실적입니다. 치솟는 물가에 고정된 임금으로 일부 중국인들은 앞으로 기본적인 생활조차도 곤란하게 될 것인데 중공이 소위 말하는 행복한 삶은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